안녕하세요, 예성입니다. 혹시 기억하실까요? 스페이스 K 미술관에 갔을 때 이곳 마곡동을 한국 건축의 최전선이라고 소개한 적이 있었죠. 천구백칠십구 년 제일 회를 시작으로 올해 벌써 마흔한 번째 회차를 맞이한 서울특별시 건축상, 공공성과 예술성 그리고 기술성을 바탕으로 시민들의 삶의 질을 향상시킨 건축물에게 주는 서울시 건축 분야 최고 권위의 상인데요. 마곡동에 위치한 한 건축물이 서울특별시 건축상 대상에 선정되었습니다. 엘지 아트센터 서울입니다. 클래식과 연극, 뮤지컬, 오페라, 발레, 그리고 콘서트까지 다양한 장르의 문화예술을 만날 수 있는 엘지 아트센터 서울. 통영국제음악당, 인천 파라다이스 시티, 한화갤러리아 근교 등 국내의 굵직한 건축물을 설계해온 간삼건축. 여기에 건축가 안도 타다오가 디자인으로 참여한 건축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일까요? 안도의 트레이드 마크죠. 노출 콘크리트의 웅장한 풍경이 건축물 내부를 이루고 있습니다.
오. 안녕하세요. 아, 여기 예전에 와봤던 것 같은데 이, 여기는 처음 와보네. 멋있다. 이렇게 보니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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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너츠. <laughs> 누가 도너츠를. 이거 봐봐요. 도너츠가 발사돼요. 사 일 동안 거의 밤샘 촬영이 있었어서 오늘도 잠을 많이 못 잤는데, 아, 여기 오니까 뭔가 이 문화 에너지를 얻는 것 같아요. <laughs>
나무 느낌의 마감재가 주는 따뜻한 색감에 타원형의 아늑한 분위기가 어우러진 이곳은요, 튜브라고 불리는 터널인데요. 길이가 무려 팔십 미터나 된다고 합니다. 엘지 아트센터 서울의 시그니처 공간이기도 합니다. 엘지 아트센터 서울은 서울 식물원 그리고 엘지 사이언스 파크 사이에 자리하고 있는데요. 이곳 튜브가 자연과 과학을 연결하는 통로 역할을 해주는 겁니다. 야, 왠지 감동적인데요, 이거? 자연과 과학을 연결하는 통로. 그 사이에 엘지 아트센터라는 예술이 있는 셈이니 말이죠.
제가 알기로는 규현이가 여기서 공연을 할 거라고 들었는데,
공연장의 로비 역할을 하고 있는 이곳은 게이트 아크라고 불리는 공간입니다. 이름처럼 둥그런 호 모양의 곡선이 공간 곳곳을 이루고 있는데요. 벽이 입구 쪽에 몸을 기울인 듯한 모습입니다. 마치 여기에 오는 관객들을 반갑게 맞이하듯이 말이죠. 단단하고 육중한 콘크리트 블록으로 어떻게 이런 우아한 선과 곡면을 빚어낸 것인지, 아, 그 기술력이 절로 감탄을 자아냅니다.
어, 영숙이 누나 저랑 스패머라 때 같이 커플 연기를 했었었어요. 잘 지내시는지. <laughs> 노래 정말 잘하셨고, 예, 이렇게 아시는 분들이 이렇게 계시니까 반갑네요. 진짜 응원하고 있습니다. 나중에 또 기회가 되면 하지 않을까. 어쩌면 해피엔딩 같은 작품 너무 좋았어서 그때 할 때도 되게 재밌었거든요.
자, 이 건축물이 인정을 받게 된 또 다른 이유, 바로 스텝 아트리움입니다. 왜 그런 경험들이 있지 않아요? 공연 시간이 다 됐는데 늦어서 열심히 달려야 했던 순간들 말이죠. 야, 근데 여기는 지하철역과 바로 연결돼 있어요. 지하 이 층에서 지상 로비까지 직선으로 이어지는 이 길, 공연장을 찾는 관객들의 동선이 불편하지 않도록 설계한 건축가의 배려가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마치 산책로 같기도 하고요. 이토록 멋진 건축물이 빚어낸 풍경을 감상할 수 있으니 말이죠.
이 건축 디자이너가 제가 동생이랑 제주도 여행 갔을 때 본태박물관이라고, 거기 박물관 건축도 엄청 특이했거든요. 이렇게 야외로 나가는 길들, 정말 감성이 많이 담긴 듯한 이 건축물과 자연의 이 혼합된 느낌들이 저한테는 굉장히 신선하고 좋았던, 그냥 왔을 때는 사실은 아 그냥 좋은 건물이거니 하고 들어갔던 것 같은데 이렇게 마주하게 되니까 뭔가 새로운 또 감성이 느껴지고, 어, 그때부터 지식이 조금 더, 아주 조금 더 쌓였다고 와닿는 게 다르네요. <laughs> 어?
아, 여기는 공연을 보러 오시는 분들도 좋은 감성으로 공연을 보실 수 있게끔 디자인이 돼 있어서 너무 좋네요. 쾌적하고 깨끗하고 분위기도 조명도 너무 잘 돼 있고.
이 층에 자리한 이곳 art 라운지에는 건물을 설계한 안도 타다오의 건물 스케치와 모형들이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아, 이거 진짜 디자인하실 때 썼던 것들인가 봐요.
안도의 드로잉이 참 따뜻하죠. 아까 거닐었던 타원형의 튜브 공간 안에 사람들이 함께 그려져 있는데요. 안도는 드로잉에 항상 이렇게 사람을 그려놓는다고 합니다. 건축은 사람이 머무는 공간을 만드는 일이기에 설계할 때 늘 사람을 중심으로 생각한다는 겁니다. 당신의 책에 사인을 해줄 때도 사람을 그려 넣으실 정도라고 하는데, 그렇다면 저도 사인 한번 어떻게 안 될까요?
와우! 소나무가 멋있다. 잘 해놨다 진짜. 그리고 이 공원이 식물원하고 서울식물원하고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대요. 그래서 공연 보시고 또 식물원까지 보시고 할 수가 있나 봐요. 너무 좋다.
뭔가 계속 이 건물에 머물고 싶어지는 공간이네요. 공연을 보는 일이 아니더라도 건축물 안을 둘러보며 산책하고 예술 작품들도 감상을 하고 카페에서 커피 한 잔, 그리고 자연 풍경까지 만끽할 수 있으니 말이죠. 자연, 과학, 예술, 그리고 사람이 함께 어우러지는 공간. 아, 이곳이 왜 최고의 건축물로 꼽혔는지 알 것 같네요. 남산 아래 첫 동네 후암동 해방촌. 연립과 빌라들이 늘어선 좁은 골목 사이에 우리가 만나야 할 건축물이 있습니다. 서울특별시 건축상 민간 부분 최우수상 건축물 콤포트 서울입니다. 경기 없는 작업실 건축사무소에서 설계한 소규모 근린생활 시설인데요. 주택가 한가운데에 이렇게 독특한 외관의 건물이 있는 것도 그렇지만 단연 눈에 띄는 것은 바로 계단입니다. 어서 이 계단을 올라가 보라는 듯 계단 입구를 정면 한가운데에 배치해 두었는데요. 여기에 콤포트 서울의 비밀이 숨겨져 있습니다. 그게 무엇인지 한번 계단을 올라가 보도록 할까요?
계단 끝까지 올라가니 다다른 곳은 남산 주위를 따라 굽이굽이 뻗어가는 도로, 바로 소월길입니다. 이곳 후암동 마을에는 많은 주민들이 살고 있지만 대중교통을 타고 다른 곳으로 이동하려면 여기 소월길을 올라와야 한다는데요. 소월길과 후암동 마을은 서로 맞닿아 있지만 정작 소월길로 나서려면 수백여 미터 떨어진 계단과 엘리베이터로 돌아가야 한답니다. 바로 단차 때문인데요. 소월길과 두텁바위길 사이에 십오 미터 높이의 절벽이 있어서 주민들이 쉽게 오가지 못하는 겁니다. 콤포트 서울은 주민들의 불편함을 해소하기 위해 탄생한 새로운 길입니다. 후암 소월로 일 길 일, 콤포트 서울의 또 다른 이름입니다. 콤포트 서울은 길 역할에만 그치지 않고 있습니다. 건물 안에 카페와 같은 공간을 마련해 주민들에게 다양한 경험을 제공하고 이 마을을 찾아오는 사람들에게 서울 스카이라인의 멋진 view까지 선사를 하고 있는 겁니다. 바로 지금 이 순간에도 여기 서울 땅에선 건물의 생가사가 계속되고 있잖아요. 인간의 쓰임에 따라 경제 논리에 따라 쉽게 지어졌다 또 쉽게 없어지길 반복하는 건축물들. 그런 서울 땅에서 콤포트 서울은 건축이 백 년, 이백 년 계속돼야 할 이유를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사람들에게 길이 되어준 건축물, 그리하여 땅 그 자체로 거듭난 콤포트 서울. 오랜 시간이 흐른 뒤에도 이 아름다운 풍경을 굽어볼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또 다른 건축물을 만나러 가볼까요? 서울특별시 건축상 공공부문 최우수상으로 선정된 노원책상입니다. 꼭 집안 거실에 들어온 기분입니다. 누군가의 취향이 묻어나는 책들이 공간 곳곳에 놓여 있는데요. 책을 볼 수 있는 공간이 있는 게 꼭 어느 카페에 들어온 것 같기도 하고요. 하지만 이곳은 집도 카페도 아닙니다. 바로 구청 건물 로비입니다. 구보 건축과 홍지학의 설계로 탄생한 노원책상은 노원구청 로비를 리모델링해서 만든 복합 문화 공간인데요. 기존에 있던 구청 건물의 로비를 확장을 하고 그 안에서 커피를 마시고 책을 보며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마련한 거죠. 구청 로비라고 하기에는 상상하기 어려운 모습이죠. 이 풍경 안에 공공건축을 바라보는 건축가의 철학이 있습니다.
진정한 공공건축은 많은 사람들의 삶을 풍요롭게 만들어야 하고, 그 방법은 언제든 찾아와 시간을 보내고 싶은 좋은 공간이라야 한다는 겁니다. 바로 여기 노원 책상이 그런 곳 같죠? 따뜻한 색감의 가구들, 어느 집안 거실을 거니는 기분을 주는 슬라이딩 도어와 사람이 가장 안정감을 느낄 수 있는 높이인 이 점 사 미터로 만들어진 유리창. 이 모두가 여기를 찾아오는 사람들이 편안한 분위기를 만끽할 수 있도록 설계된 것들이라고 합니다. 게다가 직접 엘피를 감상할 수 있는 공간까지 이렇게 공간을 만들어 놓으니 구청에서도 주기적으로 음악을 curation해서 이곳에 엘피를 가져다 둔다고 하네요. 구청 건물은 어떤 용무가 있지 않는 이상 일부러 찾아가진 않잖아요. 그런데 차를 마시기 위해, 책을 보기 위해, 또 엘피 음악을 듣기 위해 일부러 구청을 간다. 딱딱하게만 느껴졌던 구청의 훈훈한 변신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것이 곧 건축의 힘이기도 하고요. 자, 어쩌면 건축물은 마치 공기와도 같잖아요. 언제나 우리 곁에 있지만 너무나 일상적이라 평소에는 존재감을 느끼기 어려운 것, 하지만 또 없으면 안 되는 것. 화려한 외관이 아니어도 사람들의 일상을 묵묵히 보호해주고 때로는 지친 삶 속에서 작은 위안이 되어주기도 하는 공간. 노원 책상이 보여주는 공공건축의 미덕은 바로 이런 모습이 아닐까요?